오늘은 통영 추도를 들어갑니다. 대상어는 낮에는 무늬, 밤에는 갈치고요. 2주 전에 갔다 왔는데 그때 갈치가 조금 붙는 느낌이었습니다. 무늬 오징어는 뭐 당연히 잡는 거고요. 오늘 밤에 씨알 좋은 갈치 타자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3시 반쯤에 추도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저 앞에 가장 가까운 민박이죠. 명진 민박을 잡았어요. 들어가 볼게요. 이 전화번호는 잘 안 보이셔도 상관없어요. 예, 저희도 네이버에 추도 민박 검색해 가지고 구했고요. 2층이랍니다. 2층. 빠바바바빠 빠바바바. 우리는 이제 정면에 있는 방입니다. 화장실,
냉장고가 안 꼽혔나? 꼽았습니까? 아, 예.
냉장고 있고 방이 두 개예요. 형님 잘 됐습니다. 형님은 우리하고 따로 주무시면 되겠다. 에어컨이, 아, 여기 에어컨. 여기 선착장은 밤에 갈치할 거고요. 내일 아침에 무늬도 할 겁니다. 그래서 가까운 데로 잡았고요. 지금 무늬할 곳은 이 마을 뒤로 넘어갈 거예요. 그 왼쪽에 있는 방파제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여자친구하고 저하고 저 형님하고 세 명이 왔고요. 일단 이 오르막은 올라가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형님이 끌고 있습니다.
다 형님이 오버해서 여기까지 온겨. 안 쓰면 미쳤네.
2주 전에는 여기 민박을 했었죠. 저쪽 갯바위 가봤고요. 오늘은 오후에 바람이 셉니다. 조금이라도 바람을 피할 수 있는 요 왼쪽 방파제로 가볼게요.
방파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일단 요 큰 만 있죠. 요쪽에 좀 해볼 거고요. 사실 이쪽에서 좋은 포인트가 외항인데 요 갯바위 위쪽으로 해가지고 졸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요 테트라 사이가 되게 좋거든요. 저쪽 갯바위도 다 갈 수 있습니다. 저렇게. 근데 바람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바람이 불면 무늬가 좀 힘들거든요. 형님은 테트라 있는 데로 갔어요. 포인트는 사실 저기가 좋습니다. 근데 저는 낚시를 좀 편하게 하는 걸 좋아해서 요 <laughs> 안쪽 내만에서 해볼게요. 자, 4시 20분입니다. 바람이 지금 이 섬 안쪽으로 불고 있어요. 이쪽으로. 정면을 던지기는 힘들고 약간 요 안쪽에 홈통 이쪽 노려볼게요. 첫 캐스팅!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어, 아니.
참나. 일단 첫 수는 했습니다. 시간은 한 5분 정도 지났어요.
살려는 드릴게.
갯바위 쪽에서 하던 형님이 애기 3개 해먹고 <laughs> 일로 왔거든요. 이쪽도 씨알이 작은 거밖에 없어요. 몇 마리 따라오는 것도 다 작습니다. 과감하게 저번에 갔던 저 힘든 포인트로 한번 가볼게요. 이 포인트는 2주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죠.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빨리 내려가 볼게요. 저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갯바위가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데 맞바람이고 갯바위 섬은 옆바람이에요. 그래서 이 안쪽에 홈통이 있거든요. 그나마 이쪽 홈통에서 낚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주거리 꼭 잡아 보겠습니다. 아직은 해가 안 넘어갔어요. 여기가 그늘이 빨리 지는데 그늘이 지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저기 몇 번 던져보고 이 옆 갯바위 쪽으로 왔어요.
우샤. 멀리서 받았어요. 아, 바람에 원줄이 날려가지고 입질 파악하기 힘드네요. 몰사가 이리 온, 빠이.
노래 그만해 이 새끼야.
나가 뒤지세요.
히트! 저 말고 형님. 저도 아까 올리다가 빠졌어요. 이 형님도 지금 방금 올리다 한 빠졌는데 지금 두 번째거든요. 뭐 하세요? 드래그을 좀. 지금 안쪽에서 열심히 했는데 없습니다. 따라오는 것도 없고 아예 얘기가 없어요. 바람 때문에 거의 불가능한데 여기 던져보고 갈치하러 갈게요. 이제 갈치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짐을 지금 요거 와이어 요거만 가져가거든요. 왜냐하면 짐을 다 갖다 놓고요. 이거 안 가져와 가지고 다시 가지러 갔어요. 펜션이 가까우니까 편하네요. 이 형님이 무늬에 미련을 못 버리고 하고 있는데 방금 재수로 환수하셨다고요? 재수! 실력! 자, 7시 조금 넘어서 이제 갈치 낚시 합니다. 집어등 키고. 씨알 좋네. 우와, 씨알 괜찮대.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스타트, 스타트. 자, 여자친구가 잡았으니까 저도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주 목적은 갈치예요, 갈치.
없어 이씨.
2 hours later.
9시 8분입니다. 저쪽에서 하다가 이쪽 바지로 옮겼고요. 2시간 동안에 처음 여자친구가 갈치 한 마리 잡은 게 끝이에요. 입질도 없어요. 입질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들어가겠습니다. 자, 민박 들어왔고요. 오징어 한 마리하고 갈치 한 마리, 이걸로 안주 만들어 볼게요.
그거 먹고 인건비나 나오겠어?
주님 만나러 가세요.
아, 지금 속이 타서 왜 이리 안 시원하노?
아, 타보이스는 괜찮아요. 예.
안 시원하노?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욕봤다.
진짜 욕만 봤다. 아, 그래도 무늬 한 잔 먹자. 아이고, 예. 야, 갈치 먹어봐봐. 자, 안주는 충분하지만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닭목살 구이 하겠습니다. 두 개 다 먹긴 너무 많고 간장만 하나 할게요. 어차. 그러면 지금 마늘 오케이. 이거 혹시 쇠로 이렇게 하면 냄비 끓는다고 뭐라 하시는 분 있을 수 있어요. 이 냄비 이거 제 겁니다. 제 거. 불 줄였다 자기야.
느타리 버섯.
이거야. 나중에
아, 깻잎 나중에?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라스트. 자, 이 투입. 자, 바로 불 꺼야 되는 거야, 이거.
그러네.
깻잎 향을 좀 살리려면. 자, 2차 안주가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좋죠. 예. 아, 빨리 드시고 맛평가 해주십시오. 진짜 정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맛있게 보인다, 야.
예. 이게 한 팩이에요, 한 팩. 아, 세 팩에 2만원도 안 하고.
음, 어, 맛있다.
예.
잘 구반데.
와, 진짜 맛있네. <laughs>
음.
많이 좀 시켜주십시오. 아, 진짜 맛있습니다.
6 hours later.
5시 좀 넘었습니다. 형님은 선착장에서 문의를 할 거고요. 저는 어제 그 차량 금지 포인트 있죠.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가로등이 한 개 있거든요. 가로등 밑에부터 시작해 볼게요. 채비 다 했습니다. 낚시를 하려고 하니까 가로등이 꺼졌어요.
내 일할 줄 알았다.
바로 빠지고 내려가 볼게요. 꼭 잡아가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닌데. 첫 캐스팅! 포인트가 진짜 좋은데 이상하게 오징어가 없네요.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사실 이 갯바위 포인트가 더 좋습니다. 여기서 한 마리 해볼게요. 테트라 낚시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저는 지금 위험하고 자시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오징어 못 잡으면 여동생한테 맞아 죽습니다.
여기 초입으로 이 건너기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이런 정보를 드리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자, 에기 바꿨습니다. 이 무늬는 에기가 중요해요. 아, 정말 제 마음처럼 타 들어가. <laughs> 제발 좀 한 마리만 좀 물어라 좀. 와, 에기 바꾸자마자 와, <laughs> 뭐냐 이게. 와, 감자 올라왔어요, 감자. 아, 일단은 가져가자. 아유, 안되겠다, 너무 작다.
나가 뒤지기 싫으면.
역시 무늬는 애기빨입니다. <laughs> 비싼 거 써야 돼, 비싼 거. 오늘 8시 10분 배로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한 7시 10분 정도까지 할 거거든요. 여기는 아직도 그늘이에요. 빠지 쪽에서 빨리 해보고 갯바위로 바로 넘어갈게요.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예전에 이 갯바위에서 많이 잡아봤어요. 이쪽 라인으로 쭉 해서 저기 큰 바위까지 다 갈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가보세요. 일단 이 방파제 초입으로 낚시해 보겠습니다. 으싸! 8시 10분 배로 철수하겠습니다. 이게 영상을 찍으려니까 촬영 장비를 다 들고 포인트 이동하고 그런 게 참 힘듭니다. 여기도 만조 때 무늬가 나왔고요. 저기 새로 본 포인트도 진짜 좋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 갯바위 포인트도 무늬가 많이 나왔습니다. 아, 진짜 사람 겸손하게 만드네요.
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